발목이 약한데 어떤 운동을 해야 할지 고민이시라거나 발바닥 통증, 평발로 고민이신 분들, 무릎 안쪽이 아프고 고관절이 불편하고 심지어 허리까지 아파서 걷는 게 불편한 분들이라면 이 운동을 하기 전과 후에는 엄청난 변화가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바로미 여러분, 자세요정입니다. 발바닥, 발목, 무릎 통증, 고관절 통증까지 다 잡아줄 수 있는 운동이 있다면 어떠신가요? 에이, 세상에 그런 운동이 어딨어 라는 생각이 드시죠? 그렇다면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실 운동은 바로 이 운동, airplane이라는 운동을 좀 변형해서 해보실 건데요. 이 운동의 원리는 발바닥으로 지면을 잡는 힘, 무릎이 안쪽으로 무너지지 않도록 고정하는 힘, 고관절 주변의 안정화 근육들을 다방면으로 강화하고 그에 따라서 허리의 과한 움직임을 줄일 수 있는 매우 통합적인 운동이랍니다. 정말 이게 다 가능할까요? 자, 그럼 이 운동의 효과를 200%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도대체 어떤 원리로 이런 수많은 장점을 가진 운동인지 체크해보고 바로 이어서 운동을 시작해볼게요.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우선 오늘 운동의 가장 핵심이 되는 네 가지 포인트 관절, 발목, 무릎, 고관절, 허리를 잘 살펴보면 무릎과 허리는 상대적으로 안정감, 고정력이 많이 필요한 관절이고 발목과 고관절은 상대적으로 외부 자극에 대해서 탄력 있는 움직임이 많아야 하는 관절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통증과 문제점은 이 순서가 서로서로 뒤바뀌기 때문에 발생하는데요. 예를 들어 걸을 때 발목의 움직임이 잘 일어나야 하는데 무릎의 움직임이 훨씬 커져서 걸을 때마다 무릎이 불안하고 통증이 있거나 고관절이 잘 움직여야 하지만 이를 대신해서 허리가 훨씬 많이 움직이는 경우죠. 또 우리의 몸을 앞에서 보았을 때 골반뼈에서부터 무릎 중앙 그리고 정강이뼈를 일직선으로 연결하는 선 두 개를 연결하면 특정한 각도가 나오게 됩니다. 이게 어떤 문제가 되느냐? 이 각도가 크면 클수록 다리의 무게중심이 다소 안쪽으로 치우쳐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럼 걷거나 다리 운동을 할 때 이 힘들이 무릎 안쪽으로 모여서 무릎 안쪽에 스트레스를 주게 되고 무릎뼈 주변 근육의 불균형을 만들어서 통증과 불안정을 만들 수도 있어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통합적인 운동은 관절 주변 모든 근육들을 강화할 수 있고 특히 우리 일상생활 움직임에 가장 가까운 동작이기 때문에 꼭 함께 따라해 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운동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운동 준비물은 이 벽입니다. 벽을 옆으로 하셔서 서보시고요. 저는 몸의 왼쪽을 벽 쪽으로 향하게 해서 이렇게 섰어요. 왼손으로 벽을 짚게 되면 이렇게 교차가 되는 반대쪽 오른쪽 다리를 축으로 해서 운동을 하실 거고요. 우선 양발을 골반 너비로 맞추시고 체중이 너무 앞쪽으로 많이 쏠리지 않게끔 발바닥 가운데보다 살짝 뒤쪽에 무게중심이 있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첫 번째 동작부터 가볼게요. 오른발은 그대로 두고 왼쪽 다리를 뒤로 슬며시 슬라이드해서 앞꿈치로 가볍게 찍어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무릎을 아주 살짝 힘을 풀듯이 구부려주고 이때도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쏠리지 않게끔 오른쪽 발 뒤꿈치 쪽으로 살짝 실어주세요. 상체는 뒷다리 기준에 맞춰서 앞으로 기울여주는데 이때 허리가 젖혀지지 않게끔 복부를 납작하게 집어넣고 뒤꿈치와 정수리까지 이렇게 사선으로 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 자세가 시작 자세고요. 여기서 첫 번째 엄지발볼, 새끼발볼, 그리고 뒤꿈치 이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바닥을 잡아당기듯이 살짝 들어올린다는 느낌을 주시면 발바닥 안쪽 족저 근육의 힘이 딱 들어오게 되고 이 힘을 잘 주신다면 지금 오른쪽 엉덩이까지 힘이 함께 딱 들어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두 번째 포인트. 지금부터 무릎이 안쪽으로 이렇게 무너지려고 할 거예요. 이렇게 되면 무릎 안쪽의 스트레스와 그리고 발 아치까지 이렇게 무너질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무릎 밖에 가상의 벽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것을 계속해서 은근히 밀어내는 힘을 유지합니다. 이 두 가지 포인트의 힘만 잘 줘도 지금 발목과 고관절의 속 근육들이 다양하게 작용을 하면서 우리 몸을 딱 잡아줄 수가 있게 돼요. 자, 여기서 운동 시작합니다. 이 모든 힘을 딱 유지하고, 자, 오른쪽 바닥에 물건이 있어요. 내가 오른손으로 그 물건을 짚듯이 천천히 상체를 앞으로 기울이고 자연스럽게 왼발이 바닥에서 이렇게 뜨게 됩니다. 왼발 끝부터 정수리까지는 일직선이 되죠. 이때도 발바닥으로 바닥을 쥐는 힘, 발 아치의 힘은 그대로 살려놓고 다시 코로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주고 발바닥으로 바닥을 꽉 잡아당기는 힘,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지 않는 힘을 주면서 천천히 그 다리의 힘으로 상체를 세우고 자연스럽게 발끝을 바닥에 터치해 주시면 돼요. 동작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허리를 움직여서 이렇게 올라오거나 혹은 무릎을 과하게 이렇게 뒤로 밀어내는 반동을 통해서 일어나면 아까 말한 패턴이 반대로 꼬이는 그런 현상이 되겠죠. 그래서 올라오실 때 복부에 힘을 주고 허리는 고정, 무릎은 아주 살짝 부드럽게 구부린 상태에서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 그리고 엉덩이 근육이 나를 이렇게 들어 올리는 힘으로 몸을 바로 세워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숨 마시며 준비하고 내쉬면서 복부 힘, 무릎은 살짝 구부린 상태에 자, 체중 뒤쪽으로 이동하고 있죠? 그대로 가상의 물건을 내가 이렇게 잡으려고 내려갑니다. 실제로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물건을 주우세요 라고 알려드려요. 그만큼 좋은 동작이고 여전히 무릎 안쪽으로 모이지 않고 있죠? 숨을 마시며 기다리고 내쉬면서 후, 힘주고 발 아치 살린다. 무릎 안쪽으로 모이지 않고 뒤꿈치를 바닥 꼭 눌러서 엉덩이 힘, 발바닥의 힘으로 올라오시면 돼요. 이제 두 번째 동작 해볼게요. 왼다리를 제자리로 가지고 오고 이번엔 손은 그대로 두고 다리만 바꿀게요. 오른다리를 뒤로 뻗어서 이렇게 콕 찍고 왼쪽 무릎은 살짝 구부려주고 체중 뒤로 이동하고 상체 앞쪽으로 이렇게 기울여줍니다. 다리만 바뀐 시작 자세가 다시 만들어졌어요. 이번에 오른손을 골반 위에 손 해보고 코로 숨을 마십니다. 내쉬면서 복부에 힘주는 건 여전히 똑같고 왼발도 발아치를 살리기 위해서 이 세 가지 점을 꼭 찍고 바닥을 잡아당깁니다. 무릎 안쪽으로 무너지지 않게끔 딱 고정된 상태죠. 여기서 왼다리는 고정한 채 머리와 가슴, 골반을 천천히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동시에 오른쪽 다리도 이렇게 엄지발가락을 콕 찍어서 같은 방향을 볼 수 있게 합니다. 그럼 왼다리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 오른쪽을 보게 되는데 여기서도 발 아치를 살리고 무릎 모이지 않는 힘을 계속 주면 왼쪽 고관절에서 외회전이 일어난 상태가 되고요. 여기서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바닥을 보게 되는데 이번엔 반대로 내회전, 안쪽으로 돌릴 수 있겠죠. 왼발로 바닥을 쥐는 힘, 무릎 안쪽으로 모이지 않는 힘을 계속해서 그 수축력을 유지하고 그 수축력을 축으로 머리와 가슴, 골반과 오른다리를 왼쪽으로 회전시킵니다. 오른다리도 왼쪽으로 돌려서 새끼발로 바닥을 살짝 찍어주는 거예요. 그럼 왼쪽 고관절에 안쪽, 바깥쪽 돌림 근육을 좀 다양한 방식으로 강화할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여전히 왼 다리 힘을 모두 유지하고 이제 정면을 본 후, 자, 마지막으로 이 모든 힘들을 딱 유지하면서 그 힘으로 바닥을 눌러 오른 다리를 몸쪽으로 가져와서 왼 다리로 한 다리 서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손을 뗍니다. 벽에서 5초를 기다려 볼게요. 하나, 발바닥 같이 딱 살리고, 둘, 복부 힘주고, 셋, 골반이 왼쪽으로 이렇게 밀리지 않게, 넷, 키는 위로 커진다는 느낌, 다섯, 잘하셨어요. 그리고 오른 다리 내려주시면 돼요. 자, 그럼 평소에 이렇게 한 다리 서기가 잘 안 됐던 분들, 혹은 걸음걸이가 이렇게 불안한 분들, 골반의 좌우 움직임이 너무 크거나 이렇게 불안했던 분들, 그런 분들에게 정말 좋은 운동이니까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누군가에게 꼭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영상이었으면 하고요. 주변 소중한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셔서 다 함께 건강한 하루 만들어 갈 수 있었으면 합니다. 저와 함께하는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신다면 영상 하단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